네, 개봉하고 나서 이렇게 뜨거운 사랑을 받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정말 하루하루 어제부터 무대 인사를 시작했는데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. 네, 너무너무 신나고 기쁩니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뭐 영화가 완벽할 수는 없죠. 네, 완벽한 사람이 없는 것처럼. 네, 좋은 것만 기억해 주십시오. 죄송해요. 오늘 말을 너무 많이 해서. <laughs> 네, 좋은 것만 기억해 주시고 뭐 주변 동네 분들, 뭐 부녀회 분들에게 추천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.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늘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더 테러 라이브의 음악을 맡은 캐스커 이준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음악 감독이 무대 인사를 도는 이런 초유의 일이 <laughs> 벌어지게 되어서 저도 참 당황스러운데요. 그래도 이렇게 다니면서 계속 영화를 보는 여러분들의 반응을 눈앞에서 볼 수 있다는 게 또 큰 행운이라 이 자리가 매우 영광스럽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. 피라미드 체계로 서로 끌고 당겨서 극장으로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감독 김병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휴일 귀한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더 테러 라이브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재밌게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전화기로 이렇게 사진도 막 찍으실 수 있지만 또 SNS 이런 것도 되잖아요. 조금 신경 조금만 써주시면 저희 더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